반갑습니다. 개띠 모든 분께 웃음꽃을 드리며 재수부적을 내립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하시는 일, 업, 원만성대하게 잘 이루시기 바랍니다. 제가 십팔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무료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정문적답 많이 팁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모든 운이 들어오고 소원 대통부를 내려봅니다. 글문은 대통, 부입니다. 부자가 되면 좋죠. 마음이 간절해야 됩니다. 소원을 이루고 그래야 모든 것은 따라옵니다. 산, 모든 것은 내 마음의 행복함에 있다. 그래야 모든 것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은 백날 소원 기도 해봐야 따라오는 건 없습니다. 저 고지가 저쪽인데 안 가잖아요. 보일 시, 그래서 실시간으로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